네, 오늘은 하나님 자녀로 살기 여섯 번째 말씀, 마지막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오늘은 어떠한 방향성과 목적성을 가지고 살아야 할지 듣고 하나님 자녀로서 살겠다고 결심하고 다짐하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중소기업의 공장장으로 일하셨던 분이 퇴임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나는 수많은 부품을 만들었지만 단 한 개의 기계도 완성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게 참 아쉽습니다. 저는 그저 작은 부품을 만들며 평생 만족해야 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공장들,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런 일들을 하고 있죠. 이게 바로 18세기 중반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의 여파입니다. 산업혁명 상징은 분업입니다. 분업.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산업혁명 이전에는 신발 한 켤레를 만들 때 한 사람이 밑창을 만들고 가죽을 뜨고 가죽을 재단하고 바느질을 하고 뭐 이제 접착제를 바르고 여러 가지 모든 일을 한 사람이 다 했습니다. 그러나 산업혁명 이후에는 이것을 어떤 사람은 가죽을 재단하고 어떤 사람은 밑창을 만들고 어떤 사람은 바느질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접착제를 바르면서 각기 맡은 분야의 일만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더 발전되면서 그 일들의 일부를, 아니 많은 부분들을 기계들이 대신하면서 한 사람은 내 일만, 내게 맡겨진 일만 잘하면 되는 그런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혁명 이전에는 신발 한 켤레를 만들려면 5일이 걸렸다면, 한 켤레를 만들기 위해서 한 사람이 5일 동안 만들었다고 한다면, 이후에는 신발 한 켤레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10사람이 신발 100켤레를 5일 동안 만들 수 있는 약 10배 이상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혁명이죠, 혁명. 이 산업화는 계속해서 이루어졌고요. 분업화되었고 기계화되었습니다. 수많은 기업이 각기 다른 제품들, 부품들을 만들어서 모 기업에다가 납품을 하고, 그 모 기업에서는 그것을 또 완성하면서 제조를 하고, 그래서 자신의 상표를 걸어서 판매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휴대폰, 거기에 뭐 삼성이나 애플이나 이런 로고가 새겨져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삼성이나 애플이 그 휴대폰을 다 만드는 게 결코 아니라는 거죠.
사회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농사를 짓고요. 어떤 사람들은 공장에서 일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서비스하고 어떤 사람은 유통을 하면서 모두 자기 맡은 일만 합니다. 그 모든 사람이 잘 어우러진 사회, 그게 더 잘 완성된 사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분업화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한 분업화에서 한 부분을 맡고 있는 단체의 사람들이 사라지면 사회가 멈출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 거의 매년 뉴스를 보는 것 같아요. 지하철 파업. 지하철 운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쉬어야 되는데 더 쉬어야 되는데 못 쉬게 하고 또 그만큼 월급은 적게 주고 이러다 보니까 파업을 하십니다. 파업을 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서울 시내에 있는 모든 직장인들, 지하철로 출퇴근하는 모든 직장인들은 그야말로 지옥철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옥철을 경험하게 돼요. 지금 몇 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전공의들의 파업. 지금 이 상황 때문에 살 수 있는 사람들도 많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쪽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일을 포기하거나 사라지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게 바로 분업화 사회입니다. 그러니 모든 사회의 구성원들은 자신의 업, 또 모든 기계의 부품들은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지 기계도 사회도 잘 굴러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사회에서 어떤 구성원입니까? 어떤 부품입니까? 사회적 쓰임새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일을 잘 감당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편에서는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하십니까? 하나님의 어떤 부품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과연 괜찮은 사람입니까? 아니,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사용하실지 혹시 인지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쓰임은 받지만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역할을 잘 인지하시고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2장 6절 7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참새 5마리가 두 앗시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이 참새 5마리, 두 아시리온, 이 적은 돈에 팔리는 이 참새들도 하나님께 너무 귀하다는 거예요. 그 생명도 귀하고 그 참새가 제사의 제물로 쓰일 때에도 귀하다. 그런데 하물며 너희는 귀하지 않겠느냐? 하물며 너희가 이 사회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알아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아주 귀한 부품, 아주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혹시 커피 좋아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커피 좋아하죠. 예. 대한민국이 전 세계 1, 2위권의 커피 소비국이다 그러더라고요. 예. 저도 커피 좋아합니다. 우리 권사님들 아침에 오시면, 예, 기도하시고 그리고 뭐 하시죠? 커피 드시러 가십니다. 예, 교회 커피가 제일 비싼 커피, 막 고급 커피가 아닌데도 커피 드실 때마다 여쭤보면 교회 커피가 제일 맛있다고 하시면서 드십니다. 아마도 은혜 속에 드시니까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요. 저도 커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잘 안 먹습니다. 좋아하는데 안 먹어요. 못 먹어요. 왜냐하면 12시 이후로 먹으면 잠을 잘 못 자요. 점심 이후로 먹으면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예전에는 하루에 두세 잔 기본으로 먹었는데 지금은 아침에 한 잔, 그리고 오후에 커피를 마시고 싶은 혹은 마셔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면 가능한 한 카페인 없는 거, 네, 그런 걸 먹으려고 합니다. 오후에 커피 마시면 영락없이 잠을 못 자더라고요. 네. 근데 그 커피가 고급 커피 한 잔이 보통 한 5,000원 정도 하죠. 아메리카노 한 잔이 5,000원 정도 합니다. 거기에 우유도 넣고 시럽도 넣고 하면은 6,000원, 7,000원 쉽게 올라갑니다. 그런 커피를 우리는 쉽게 돈을 주고 사 먹죠. 그래도 잘 팔려요. 저희 집에서 교회 오려면 우회전해야 되는데, 바로 출근하면서 우회전해야 되는데 거기에 그 스타벅스가 있어요. 근데 아침에 출근하면 짜증납니다. 왜? 거기 드라이브스루에 차들이 들어가려고 차들이 정말 한 수십 미터 서 있어요. 예. 수십 미터 서가지고 내 돈 있으니까 좀 받아주십시오. 커피 좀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애걸 구걸하고 있어요. 예. 고급 커피들이 그렇게 잘 팔려요. 너무 잘 돼요. 또 저렴한 커피들 있죠. 예. 예, 우리 1층에도 저렴한 커피가 있습니다. 저렴한 커피 한 잔에 1,500원, 2,000원 요 정도 합니다. 예, 그럼 한 2분의 1, 3분의 1 정도 되는 가격. 예, 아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예.
근데 애매한 가격대의 커피도 있습니다. 3,000원대 커피, 3,000원대. 1층에 있다가 사라진 이데아 커피 같은 경우가 그렇죠. 사람들이 이제 가격대가 그 정도 되면 그래도 맛도 좀 좋아야 되고, 만족을 시켜야 되는데 맛도 애매하고 가격도 애매해서 사람이 사 먹기도 애매한 그런 상황이 이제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커피숍이 워낙 잘 됐었는데 지금 몇 년간 매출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디야 커피도 처음에는 초저가형 커피로 시작했습니다. 가장 싼 커피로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른 커피보다 거의 절반 정도 되는 가격으로 커피를 판매했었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싼 커피가 나오니까 초저가형 커피라는 방향성을 잃어버렸어요. 방향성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다른 방향성을 찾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다른 방향성을 온전히 찾지 못해서 헤매고 있는 거예요. 매출이 급감하고 있다는 거죠. 사람도 방향을 잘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들도 이제 고급 인력들 있죠. 고급진 사람들. 그리고 좀 저가지만 실속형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몇 가지 형태의 삶을 바라보고 선택해야 돼요. 근데 내가 능력이 한참 안 되는데 나는 고급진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해서 거기에 매달리게 되면 결국은 꿈을 못 이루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죠. 지금 청년들이 엄청나게 많은 실업을 앓고 있잖아요. 실업이라는 병을 앓고 있어요. 왜 그러느냐? 자신보다 높은 눈높이의 삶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신보다 낮은 눈높이의 삶은 마음에, 성에 차지 않거든요. 그런 직업들은 많은데 나는 그런 정도는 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업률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사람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사람이 돼야 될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될지 온전히 선택하고 그것을 이루어야 하는, 그 목표를 이루어야 하는 그러한 사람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파트 전도사로 일할 때 그때 경희대에서 부흥 집회를 했었어요. 그때 이제 고영원 씨인가요? 네, 굉장히 유명한 고영원 씨 맞죠? 네, 그분이 오셔서 막 열 몇 곡 찬양하고 막 그러면서 은혜로운 집회를 했는데, 우리 청년들 또 그리고 또 학생들 데리고 교회차로 한꺼번에 갔어요. 성남에서. 다 끝나고 이제 성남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가 2001년, 2002년 이때거든요. 내비게이션이 거의 없을 때.
그래서 돌아온 길로 가면 되겠지 하고 출발을 했어요. 근데 돌아온 길로 가려고 하는데 좌회전해야 되는데 좌회전 금지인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직진해야 되잖아요. 직진했죠? 조금 더 가면은 좌회전 나오겠지 하고 직진을 했는데 또 좌회전 금지예요. 계속 좌회전 금지더라고요, 거기가. 결국은 시청, 서울시청 앞까지 갔어요. 길을 잘 모르니까 서울시청 앞까지 갔어요. 서울시청에서 성남을 찾아가야 되는데 제가 길을 잘 모르거든요. 그때가 지금보다는 25년 전이잖아요. 길을 잘 몰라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잘 몰라도 그쪽이 송파, 잠실 쪽이니까 송파, 잠실, 성남, 분당 이런 방향이 나오면 그 방향을 이정표가 나오면 그 이정표를 따라가자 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이정표를 따라갔어요. 결국 1시간 정도 걸려서 왔었는데 갈 때는 한 1시간 반 정도? 사실 많이 헤맨 건 아니죠, 그 정도면. 그렇게 해서 그래서 잘 도착하고 잘 헤어졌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그나마 많이 헤매지 않고 도착할 수 있었던 것은 방향성을 잘 잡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송파, 잠실, 성남, 분당 이 방향, 그쪽 방향으로 가야지만 갈 수 있다. 이 확신을 가지고 이 방향을 가지고 찾아갔기 때문이에요. 모르는 길이지만 길을 찾으려면 방향을 잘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8절을 한번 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너무 쉬운 말씀이죠. 다 아는 말씀이죠. 근데 이게 뭐냐 하면 너네 구원받았으니 구원받은 삶의 방향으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구원받았는데 구원받기 이전의 삶의 방향과 똑같으면 구원받은 것이 의미가 있나요? 물론 천국 가는 의미는 있지만 그 의미는 굉장히 작게 되는 거죠. 구원받았으니 구원받은 삶의 방향을 선택해라. 질문 드립니다. 나는 매주 예배를 잘 드려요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과연 삶의 방향을 잘 선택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헷갈립니다. 이렇게 질문하면 아니요가 대답인데 보통 아니요 하기는 또 좀 애매한, 예도 될 수 있고 아니요도 될 수 있습니다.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올바른 방향성을 선택한 것으로 볼 수도 있고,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예배를 잘 드리는 것으로 선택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방향성을 잘못 살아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즉 성도로서 기능이 잘 발휘되어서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는 있는데 이 기능이 잘 발휘된다고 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100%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좀 어려워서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할게요. 선풍기 켜죠. 선풍기를 세게 틀었어요. 근데 하나도 시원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선풍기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예. 선풍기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으면 나는 하나도 안 시원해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 선풍기가 만들어진 목적대로, 방향대로 이 선풍기가 온전히 지금 잘 작동되고 있는 건가요? 작동시키고 있는 건가요? 아니죠. 나한테 이렇게 돌려놓고 그리고 선풍기를 틀어야지 올바로 잘 작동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선풍기의 기능은 올바로 잘 작동되고 있는 건가요? 기능은 올바로 작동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능이 잘 작동되고 있는다고 해서 방향성이 온전하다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0장 38절 이하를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마르다가 예수님께 말해요. 주여, 내 동생이 마리아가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십니까? 그러니까 그를 명해서 나를 도와라라고 말씀해 주옵소서. 그러자 예수님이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이게 뭔 얘기냐면요, 여러 가지 일을 다 잘하거나 잘할 수 있으면 여러 가지 일을 다 해라. 근데 여러 가지 일을 다 하지 못하면 한 가지만이라도 좀 잘해라. 한 가지 집중해라 라는 말씀이에요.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선택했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리아는 한 가지 자기가 할 수 있는 좋은 편을 선택했으니까 그는 빼앗기지 않고 성공할 거야. 그런데 마리아, 너는 지금 일생일대의 이 귀한 시간에 음식도 만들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동시에 듣고 그리고 잘 이해하고 은혜 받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예수님 말씀을 외면하고 음식만 만들고 있는 몇 가지 여러 가지 하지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는 그런 모습은 결코 올바른 구원받은 자의 삶의 방향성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능을 나열하자면 예배 드리는 거, 찬양 드리는 거, 뭐 기도하는 거, 여러 가지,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봉사하는 거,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잘한다고 해서 신앙의 삶의 방향을 온전히 선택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기도는 잘하지만, 찬양은 잘하지만, 예배는 잘하지만 삶의 방향을 잘못 선택해서 구원받기 이전의 삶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런 누를 범하는 성도들이 꽤 많다라는 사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향성을 잘 잡아야 합니다. 교회 나오는 것으로 결코 충분하지 않아요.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 결코 충분하지 않아요. 예배 후의 삶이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되어서 그 삶이 참된 예배의 연장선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어서 우리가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다라고 믿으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을 온전하게 완전하게 잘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에베소 2장 10절 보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라고 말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 우리는, 성도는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만드신 바, 만드셨다라는 것의 헬라어는요, 포이에마라고 해서 작품, 창조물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작품 혹은 창조물, 또 나아가서는 걸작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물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이런 말씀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모든 작품에는 그 작품의 목적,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냥 그 그림에다가 대충 낙서해 놓은 것 같은데 우리가 보기에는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데 작가는 거기서 심오한 이야기를, 심오한 진리가 있다고 하면서 설명을 합니다. 그 얘기를 들어도 사실은 <laughs> 잘 모르겠어요. 모든 작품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걸작품인 우리 권사님, 집사님, 우리 모두 하나님의 목적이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우리를 왜 창조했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으로 우리를 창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의무가 생긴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의무. 미술관에서 추상적 이미지를 보고 아이가 엄마한테 질문합니다. 엄마, 그림이 이게 뭐야? 이게 왜 이래? 엄마가 당황하죠. 엄마도 모르니까. 그래서 쏘아붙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나도 잘 몰라. 그냥 보기나 해.
모르죠, 뭐. 그 이유를, 그 목적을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그 이유를, 그 목적을 알아요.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우리 마음대로, 멋대로, 제멋대로 살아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 인생은 목적을 가지고 목적이 있는 삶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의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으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 인생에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예요? 마태복음 24장 14절. 이 복음이, 복음이죠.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이 이 땅의 인생들을 보내신 목적이다라는 거예요. 또 디모데전서 말씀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니라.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 모든 사람이 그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구원을 받아 천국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 하나님의 영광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된 그러한 행위, 그것을 두 글자로 줄여서 우리가 찬양드린 찬양의 제목인 사명입니다. 사명이에요. 근데 우리 사명이 참, 사명을 얘기하면 참 부담스러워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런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2장 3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우리 사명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거예요. 우리 사명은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편지가 뭐예요? 그냥 자연스러운 메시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의 역할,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냥 내가 살아가는 삶이 자연스럽게, 아, 쟤는 예수쟁이야. 아, 쟤는 교회 다니는 애야. 아, 쟤 또 이야기하면 또 교회 오라고 하겠지 뭐. 사람들이 은연중에 나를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 네. 사람들이 나를 은연중에, 아, 저 사람에게서는 그리스도, 교회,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한 존재야 라는 것을 느끼게 하는 것. 이거 어렵나요? 어렵나요?
가서 우리가 막 아프리카 가가지고 정말 미개한 종족들에게, 말도 안 통하는 종족들에게 복음을 제시하고 그들에게 생명의 위협을 받고 막 이런 것만이 사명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호흡조차도 사명이다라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보, 오늘 날씨가 참 후라이드스러워. 뭔 소리예요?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아이가 엄마한테 이야기합니다. 엄마, 오늘 뭔가 좀 아이스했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이해가 안 가나요? 남편이 후라이드 치킨 먹고 싶다는 얘기겠죠. 아이가 엄마 아이스크림 좀 사줘라는 얘기겠죠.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요. 후라이드스럽게, 아이스스럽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도 한 번 더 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목적성, 우리를 향한 목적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영광을 위해서 뭐 하래요? 먹든지 마시든지. 먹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고요, 마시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대요. 우리의 손짓 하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고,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가 뛰어가는 우리의 몸짓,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회생활하는 것도, 돈 버는 것도, 건강한 것도, 뭐 평안한 것도, 행복한 것도, 모든 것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리스도의 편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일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목적성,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6주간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은 쉽지 않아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또 동시에 세상과 잘 조화롭게 살아야 합니다. 구별되었는데 조화롭게 사는 것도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또 우리 이런 말씀을 들었죠. 다른 사람들보다, 세상 사람들보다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세상 사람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평안하다라는 사실을 인지할 수 있도록 살아야 된다. 내가 다른 이들보다 성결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며 살아야 된다. 다 어려워요. 다 어려워요.
그런데 뒤집어 생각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자발적으로 결심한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 자녀로 살기로 결심했는데, 자발적으로 결심했는데, 야, 나는 불의하게 살 거야. 나는 성결, 아유, 그거 모르겠어. 나는 평안, 아니 몰라, 그냥 싸워도 그만, 안 싸워도 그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과연 내가 성도로서 살겠다라고 결정한 사람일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결하게 살고 정의롭게 살고 평안하게 살고 그리고 세상과 조화롭게 살고 세상과 구별되어 살고 이 모든 것들을 당연히 해야 돼. 당연히 하겠다고 결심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므로 신앙 공동체에만 머물러 <clears throat> 계시지 말고 세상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올바른 삶의 방향성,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 위한 사명, 즉 목적성을 온전히 우리 안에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그리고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삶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았다고 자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